안녕하십니까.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오늘도 이희문성형외과 TV는 정말 어렵고 난해한 경우 과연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쌍꺼풀 재수술 사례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분은 지금 보시면 쌍꺼풀 재수술을 받기 위해서 저한테 오셨는데요. 왜 오게 됐을까요? 눈 앞쪽을 보시면 무슨 문제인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눈 앞쪽이 아웃라인으로 빠지면서 앞트임 흉터가 고스란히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자, 이런 경우 자연스러운 눈을 원한다면 어떻게 수술을 해야 될까요? 눈 앞쪽에 코하고 내안각 사이는 여유분의 피부가 원래 없습니다. 뼈 위에 얇은 근육층 그리고 피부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이런 경우 좀 가까이서 보시면 이 부분을 잘라내고 어떻게 봉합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은 칼을 대면 될수록 점점 더 벌어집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좀 심해져서 저한테까지 오시게 된 분인데요. 이 앞부분을 이렇게 infold, 흉터가 안 보이는 인라인, 앞트임 흉터가 없는 인라인으로 교정을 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저는 쌍꺼풀 재수술 시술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자, 이런 부분, 앞트임 흉터가 있는 아웃라인을 과연 앞트임 흉터를 없애고 인라인이나 infold로 교정이 가능한가? 이 문제에 있어서는 상당히 단순하지만 엄중하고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쌍꺼풀 재수술을 비용을 들이고 시간을 들여서 또 했는데 만약에 앞트임 흉터가 없어지지 않는다면 쌍꺼풀 재수술을 하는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 어떻게 고치냐면, 물론 제 노하우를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눈 앞쪽에 여유분의 피부가 없기 때문에 눈 안쪽으로 박리를 해서 undermining하는 기술입니다. 박리를 해서 당겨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안각 자체가 코 쪽으로 이동하고 이 당겨진 피부에서 여유분의 피부를 만들어내는 방법으로 이렇게 infold 자연스러운 라인으로 교정할 수가 있는데요. 쌍꺼풀 재수술할 때는 특히 눈 앞쪽에서 얇게 시작하지 않으면 전체적인 쌍꺼풀 두께를 줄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운데는 유격이 있기 때문에 줄일 수 있지만 안쪽은 그냥 그대로 두게 되면 문제는 앞쪽은 두꺼운데 바깥쪽만 얇아지면 더 이상한 모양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앞트임 흉터가 남은 outfold 쌍꺼풀 과연 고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